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큰 무리가 모여든 것을 보면 분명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좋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표적을 보기도 하고 또한 예수님께서 이루신 떡을 많은 사람들에게 배불리 먹게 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 나와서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배에 앉으셨고 사람들은 경사진 언덕에 앉아서 배에 앉으신 예수님을 내려다보면서 천연의 원형극장 형태를 이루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는 씨 뿌리는 비유라기보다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 성경은 말하는데요. 혹은 씨 뿌리는 자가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밭의 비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의 문맥은 팔레스타인에서 농사를 짓는 농경 방법에 우리가 이해를 해야 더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 당시의 팔레스타인 농부들은 씨를 뿌리는 것이 오늘날 한국에서 농사를 짓는 방법과 달랐습니다. 한국은 씨를 뿌릴 때 밭을 고르고 때로는 모종을 해서 조금 키워놓은 다음에 한 포기 한 포기씩 그렇게 심지만 팔레스타인에서는 그냥 씨를 뿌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씨앗이 발아하게 되는 씨앗의 운명은 오직 어떤 땅에 심겨지는가, 어떤 땅을 만나는가에 의해서 달려있다는 거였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씨를 만난 밭의 비유의 종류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모인 사람들은 말씀을 뿌리는 예수님께서 느끼시는 점들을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 말씀을 듣겠다고 모이기는 했지만 이 중에 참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받아서 씨앗을 발아시키고 성장시킬 사람은 과연 누가 있을까라고 하는 예수님의 심경이 담겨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씨앗이 만난 네 가지 땅은 첫 번째, 어떤 땅은 길가라고 합니다. 또 두 번째, 어떤 땅은 흙이 얕은 돌밭이라고 해요. 또 세 번째, 또 다른 땅은 가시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땅은 결실하기 좋은 아주 좋은 땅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좋은 땅에 뿌려져야만 결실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다른 모든 예수님의 비유들의 기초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자 하는 그 마음에 관한 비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비유를 먼저 자신의 것으로 해서 항상 말씀을 들을 때 자신의 마음이 어떤 밭인가를 헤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밭에 심어야지만 다른 모든 비유들까지도 그 마음에 심겨질 수 있다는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예배에 참석하고 설교를 듣는다고는 하지만 그 듣는다는 것이 절대로 깨닫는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들은 설교 말씀이 도무지 기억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 나는 이제 건망증이 좀 심해졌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말씀 듣는 것, 우리 안에 말씀이 심겨지는 것을 방해하고 싫어하는 영적인 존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 존재가 바로 성경에서는 사단이라고 말하죠. 즉시 와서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 갑니다. 누가 나의 지갑을 빼앗거나 내 물건을 빼앗아 간다고 하면요, 그것을 쉽게 빼앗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희 집 둘째 아들이 미취학 아동일 때 유치원에 보내놨더니 잘 때 잠꼬대를 했습니다. 내 거야! 내 거야! 라면서 꿈속에서도 뭔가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움켜쥐는 그런 모습이 생각납니다. 아마 유치원에서 자기가 가지고 놀던 그 장난감을 보다 힘센 아이가 빼앗으려고 하자 빼앗길까봐 그것을 움켜쥐고서 꿈속에서도 그렇게 아등바등 몸부림쳤나 봅니다.
아이마저도요, 자신의 것이라고 여겨지는 것은 빼앗기지 않고 움켜쥐려고 합니다. 우린 어떻습니까? 혹시 예수님을 믿고서 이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속에 심기어지기 위해 우리에게 끊임없이 뿌리시는 그 말씀이, 우리는 그 말씀을 그대로 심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말씀이 범람하고 있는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말씀이 그토록 넘쳐나지만 오히려 반대로 우리는 또한 말씀의 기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참된 말씀이 희귀한 시대, 우리가 말세를 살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넘쳐나는 말씀 속에서도 우리는 이 말세에 말씀을 받는 족족 빼앗기거나 잃어버리진 않는지, 우리 스스로 귀한 말씀, 좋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찾아다니곤 있지만 정작 그 수많은 말씀들을 우리가 듣고서도 계속해서 빼앗긴 채 살고 있진 않습니까? 절대로 우리는 우리 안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다른 것은 다 놓쳐버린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뿌려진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만큼은 빼앗기지 않겠다는 결심과 의연한 마음, 그리고 단단하게 마음을 먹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으로 구현해내기 위해 그렇게 몸부림쳐야 합니다. 우리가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도요, 처음에는 그 언어가 잘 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알아들으려고 얼마나 열심히 귀 기울이는지 모릅니다. 열심히 들어봐도 절반도 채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어. 그렇게 해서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조금씩 몸부림쳐, 몸부림쳐 나갈 때 한 단어가 들리고 짧은 문장이 들리고 그 안에서 이제 하나씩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끝내버리는 그런 반복적인 삶을 살고 있다면 우리는 이제 그 말씀을 붙잡고서 씨름하며 그것을 내 속에서 발화시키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비유의 결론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것은 이 비유가 아무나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지 제자들은 궁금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제자들에게는 허락되었을지 몰라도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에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돌이켜 죄 사함을 받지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그 자리에 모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결실을 맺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유는 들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들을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곧 듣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들리지만 듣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 비유가 아무리 들려줘도 그 사람에게 깨달으면, 깨달을 수 없고 그 사람의 마음밭에 심기어져서 열매 맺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 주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듣는 사람들에게 또한 그것이 심겨지지 못하도록 빼앗아 가려고 하는 몸부림은 여전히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가만히 있으면 빼앗긴다는 것을 깨닫고 경각심을 가지고 말씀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내 안에 그것을 집어삼키고 내 삶에서 그것을 이루어내기 위한 노력들이 들을 귀 있는 자들에게는 그 노력으로, 하지만 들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방심한 채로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받아야만 좋은 땅이라고 예수님을 말씀하셨습니다. 받는 정도에 따라서 어떤 땅에서는 삼십 배 이상의 결실을 맺게 되고 또 어떤 땅에서는 육십 배의 결실을, 또 어떤 땅에서는 백 배의 결실을 맺기도 합니다. 같은 비유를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보면요, 그 의미가 더 분명해지는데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말하고 있고요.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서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말씀을 듣고 받았다는 것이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적극적으로 들어서 깨달음에 이르고 그 깨달은 말씀으로 순종하고 지킴으로써 그 말씀이 내 삶에서 결실을 얻기까지 애쓰고 노력하며 몸부림칠 때 비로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은 들을 귀 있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받는 우리의 마음밭, 말씀을 받는 우리가 어떤 자세로, 어떤 삶의 태도로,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갈지에 의해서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씨 뿌리는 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던지십니다. 말씀을 뿌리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정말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친다면 분명 우리의 삶 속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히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말씀 앞에 나를 들여서 말씀의 사람으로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내 속에서 그렇게 싹을 틔워내도록 그렇게 하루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말씀이 우리 안에서 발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붙들기 위한 결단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